원신 2.2 버전에 등장한 새로운 이벤트인 미로의 전사. 단지 스쳐 지나가는 단순한 컨텐츠인 줄 알았던 이벤트가 갑자기 신염이 등장하더니 노래를 연주하질 않나. 리월에서 마지막으로 만났던 타르탈리아가 뜬금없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타르탈리아는 누가 봐도 갑작스러운 등장이었고 어째서 이나즈마에 나타났는지에 대한 많은 추측들이 오갔었는데요. 이번 미로의 전사 세 번째 장이 오픈되면서 그 내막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타르탈리아가 이나즈마에 갑자기 등장한 비경에 나타난 이유는 스카라무슈와 관련이 있을 줄 알고 온 것이었고, 타르탈리아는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스카라무슈와 연락이 끊겼으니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하다고 합니다. 이렇듯 타르탈리아는 신의 심장을 들고 사라진 스카라무슈를 쫓아서 이나즈마에 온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오늘은 스카라무슈가 어째서 신의 심장을 들고 사라졌는지에 대한 이유를 한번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르탈리아의 말을 좀 더 들어보면, 하지만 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놀랍진 않으며 오히려 본인이 전투를 위해 집행관을 하듯 우인단 대부분의 집행관도 자신만의 계획이 있다는 게 더 놀랍다고 하는데요. 이는 마치 스카라무슈가 무언가에게 습격당하여 문제가 생긴 게 아닌 스카라무슈가 자신의 계획을 위해 신의 심장을 훔쳤고 우인단을 배신했다는 뉘앙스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스카라무슈는 신의 심장을 들고 자취를 감췄을까요? 이를 추측해보기 위해서는 먼저 스카라무슈에 대한 것을 알아보아야 하는데, 스카라무슈에 대한 이야기는 성유물 초월의 잔 스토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독보적으로 아름다운 외모를 지녔던 그는 오랜 수명과 공허한 의지를 약속받았고, 그는 신의 탁월한 피조물이었으나 무용지물이 되어 버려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번개신의 권속인 야에미코의 말에 따르면 라이덴 쇼군인 A가 자신의 몸을 개조하기 전에 원형 인형을 만들었었고, 원형 인형은 테스트용일 뿐이며 외형과 지능은 A를 본떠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초 구상대로라면 폐기했어야 하는데 너무 잔혹하다 생각됐는지 A는 그저 체내의 힘을 봉인하기로 했고, 그 후 일반인처럼 자의식을 갖고 이나즈마를 떠돌아다니다 우인단의 눈에 들었다고 합니다. 원형 인형은 우인단 내부 괴짜들의 손을 거친 후 봉인돼 있던 힘이 해제됐는데 봉인 전보다 더 강력할지도 모른다고 하며, 확실하게 그 원형 인형이 지금의 스카라무슈이며 신의 피조물이 신의 심장을 앗아간 것임을 알려줍니다. 다시 성유물 초월의 잔 스토리로 돌아가보면 그는 알 수 없는 착오에 의해 수면에서 스스로 깨어나 천지와 인간 세상을 거닐기 시작했고, 어리석은 자가 그를 찾기 전에 그는 오랜 세월 떠돌며 이런 경험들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문장을 살펴보면 스카라무슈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확실하게 나와 있는데요. 난 인간을 초월한 인간으로 신조차 내 운명에 관여하길 두려워한다. 인간이든 신이든 아니면 운명이 날 좌지우지할 수 없고 남은 생을 어떻게 보내는지도 내 자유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즉 자신은 이 세상의 구조에서 벗어난 자이며 그 누구도 자신의 운명에 간섭할 수 없다는 걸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면을 쓴 사람들과 동행하는 건 흥미로워 보이니 그들과 한 통속이 되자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스카라무슈가 우인단에 들어간 이유 또한 얼음의 여왕이 추구하는 것으로 예상되는 천류와의 전쟁이 아닌 단순하게 흥미 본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라이덴 쇼군인 A의 원형 인형 프로토타입으로 탄생한 스카라무슈는 어떻게 보면 A의 자비로 인해 봉인된 상태로 존재했으나 알 수 없는 착오에 의해 수면에서 스스로 깨어나게 되었으며 그 후 일반인처럼 자의식을 갖고 이나즈마를 떠돌아다니다 우인단의 눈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카라무슈는 우인단과 함께하게 되는데 정말로 우인단의 뜻에 동조하여 우인단에 가입한 게 아닌 단순히 흥미 본위로 우인단에 합류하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흥미 본위로 우인단에 합류하게 되었고 그를 즐기고 있는 스카라무슈가 도대체 어째서 신의 심장을 들고 자취를 감추는 일을 벌였을까요? 그 이유는 돌아오지 않는 꺼진 별 이벤트에서 등장하는 정보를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꺼진 별 이벤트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 스카라무슈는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의 핵에서 어떠한 사실을 유추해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스카라무슈는 별하늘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거짓이라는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임무 자체가 우인단 최초의 집행관인 페드롤리노에게서 받은 임무이며 자신은 당장 가서 진실을 확인해야겠다고 하고 떠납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스카라무슈는 티바트 세계의 별하늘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거짓이라는 사실을 운석의 핵을 통해 깨달았으며 이를 통해서 어떠한 진실에 다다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알아본 정보들을 통하여 어떠한 스토리라인을 구상해 볼 수 있는데 지금부터는 뇌피셜 범벅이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스카라무슈가 우인단에 합류한 이유가 단순한 흥미 때문이었고 별다른 이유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걸 통하여 돌아오지 않는 꺼진 별 이벤트 초반 부분 스카라무슈가 운석이 떨어진 몬드에 도착하여 한 행동들을 살펴보면 우연히 마주친 여행자를 제거하려고 하였고 스카라무슈에게 있어서 일의 우선순위는 페드롤리노에게서 받은 임무인 운석을 수집하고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카라무슈는 운석을 조사하던 도중 별하늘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거짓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를 통하여 어떠한 진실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깨달은 스카라무슈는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신의 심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신의 심장을 획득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계획이 이나즈마에 지어진 사안공장과 연관이 되어 있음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사안공장의 존재 자체가 이나즈마의 혼란을 야기하기 위해서 만든 것일 수도 있지만 만약 사안공장 자체가 여행자를 끌어내기 위한 장치였다면 사안공장의 존재 이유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스카라무슈는 야에미코가 여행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눈치채고 여행자를 사안공장으로 유도하는 사건을 만들어 여행자를 함정에 빠뜨림과 동시에 라이덴 쇼군을 구하기 위해 여행자가 필요한 야에미코가 협상카드로 신의 심장을 사용할 것임을 예측했기 때문에 사안공장에 등장했음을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스카라무슈가 이러한 것들을 전부 예측해서 사안공장에 등장한 것이라면 스카라무슈의 능지에 정말 찬사를 보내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그리고 앞서 살펴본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스카라무슈가 신의 심장을 들고 행방불명된 게 누군가에게 습격당했거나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닌 본인의 의지로 신의 심장을 들고 사라진 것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로 신의 심장을 들고 사라졌기 때문에 이 행동이 만약 신의 심장을 모으고 있는 얼음여왕의 의지에 반한다면 결국 우인단과의 전투는 피할 수 없어 보이며 스카라무슈와 대표로 전투를 벌인 우인단 인원은 바로 현재 스카라무슈를 쫓고 있는 타르탈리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카라무슈의 힘은 야에미코의 말에 따르면 우인단 내부 괴짜들의 손을 거친 후 봉인돼 있던 힘이 해제된 스카라무슈는 봉인 전보다 더 강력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걸 보아 만약 스카라무슈와 타르탈리아가 붙는다면 보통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늘은 스카라무슈가 어째서 신의 심장을 들고 자취를 감췄는지에 대하여 간단하게 추측해보았습니다. 현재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자취를 감춘 스카라무슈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분명 신의 심장을 이용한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있음을 추측해볼 수 있으며, 앞서 뿌려놓은 떡밥들을 회수한다라고 한다면 스카라무슈는 어떠한 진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신의 심장을 들고 종적을 감췄음을 추측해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신의 심장과 함께 종적을 감춘 스카라무슈, 그리고 그 뒤를 쫓는 타르탈리아, 과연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